전주시가 소각장 건립을 추진하면서 입지 변경 고시도 하지 않고 예비타당성 조사 면제 신청을 했다고 어제 보도했는데요. 아무 문제도 없다고 주장해왔던 전주시가 오늘 부랴부랴 변경 고시를 한 걸로 드러났습니다. 더 놀라운 건 입지 선정위원들의 본 동의도 받지 않고 삼천억 원이 넘는 소각장 건립 사업을 추진해왔다는 겁니다. 보도에 김학준 기자입니다.
전주시가 오늘 발표한 보도자료입니다. 신규 소각장의 전략환경 영향평가가 끝나 입지 결정을 다시 고시한다는 내용입니다. 전주시는 지난해 이월 입지 결정 고시를 했고 이를 근거로 정부에 예타 면제 신청을 했습니다. 전주시의회는 당시 전략환경 영향평가도 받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에 이때 나온 입지 결정 고시로 예타 면제 신청을 한 것은 절차상의 큰 하자가 있는 것이라고 주장해왔습니다. 결국 전주시가 버티다가 오늘 입지 변경 고시를 한 것은 절차상의 하자를 인정한 것입니다. 전주시는 절차적 순서를 재정립하기 위해 입지 변경 고시를 하지만 예타 면제 신청과는 관계가 없다는 앞뒤가 맞지 않는 설명을 늘어놓습니다.
예타 면제 신청을 하는 거하고는 법이 다릅니다. 행정행위의 단 하나의 어, 오점도 없게 하려는 것이지 문제가 돼서 재고시하는 것은 아닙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전주시가 입지 선정에 대한 선정위원들의 동의도 받지 않고 지난달 정부에 예타 면제 신청을 했다는 겁니다. 전주시는 입지 변경 고시를 위해 어제 부랴부랴 열한 명의 입지 선정위원들에게 동의를 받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즉, 전주시는 예타 면제 신청을 한 뒤 한 달이나 지나서 거꾸로 소각장 건립 사업의 입지 선정 동의를 받는 상식적으로 이해하기 어려운 행정행위를 한 겁니다. 전주시의회는 이에 대해 절차상 중대한 흠결이라며 기재부의 반려 가능성까지 제기한 바 있습니다.
절차상 하자 또는 전주시 재정 여건으로 기재부 문턱을 넘지 못하면 또 시간 낭비됩니다.
입지 선정에 대한 위원들의 동의도 고시도 하지 않은 채 전주시는 삼천억 원이 넘는 대형 사업을 추진하겠다며 정부에 예타 면제를 신청했습니다. 원칙과 절차가 철저하게 무시된 자리에 변명과 사후 짜맞추기만 난무하고 있습니다. JTV뉴스 김학준입니다.